안녕하세요. 초해보살입니다.
네, 저번에는 선생님 말을 안 들어서 재수를 하게 된 아주 좀 안타까운 사연을 들었어요.
더 좋은, 아니 공부를 너무 잘해서요. <laughs>
<laughs> 네, 그래서 이번에는 반대로 선생님이 지금까지 초로 점사 보셨을 때 가장 잘 되셨던 분 혹시 기억에 남는 분 계실까요?
네. 음. 그 제 아이를, 아들을 얘기할게요. 우리 아들이 여자친구를 데리고 왔었어요. 왔는데 그날부터 이제 초를 켰죠. 그랬더니 그 도장이 두 개가 나오고, 그 다음에는 전부 그 염주알이라고 하죠. 구슬. 구슬이 그냥 동그란 게 아니라 다 반쪽으로 나왔어요. 전부 반쪽으로 나와서 어, 결혼해라 그러지. <laughs> 말 그대로 반쪽이니까 너희들은 서로가 반쪽이고 또 도장 나왔으니까 결혼했으면 좋겠다. 그런데 이제 철학으로 보면 쥐띠하고 양띠예요. 그러면 뭐 좋다 안 좋다 하잖아요. 이제 그럼에도 이렇게 초가 나와줘서 결혼하라고 했고 또 잘 살고 지금도 너무너무 잘 살아요. 그래서 이 초를 내가 지금도 갖고 있어요. 어쩜 그렇게 반쪽으로 <laughs> 쫙 나와가지고 신랑각시가 자기네들밖에 몰라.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저그래요. 어, 그러니까 또 이제 아들이 점점 잘 되고 그렇더라고. 그러니까 그럴 때는 에, 저 자신도 너무 신기하고 감사하고 그러죠. 그러니까 뭐니 뭐니 해도 여튼 내 자식이 잘 되니까 초를, <laughs> 초를 이제 미리 다 봤으니까 그게 제일 남죠.
선생님, 보통 쥐띠하고 양띠하고 안 맞는다고 했잖아요.
네.
근데 어떻게 이제 결혼시킬 생각을 하신 거예요?
예. 예. 그러니까 나는 초를 킨 거죠. 어, 신령님. 그래서 이제 알아서 짝이면은 뭐 도장을 주시겠거니 했었죠. 예. 그랬는데 도장 외에도 반쪽씩 갈라진 그 너무 귀한 걸 내려주셔서, 예.
그러셨는데 혹시 그러면 초를 켰을 때 제일 모양이 신기했던 모양은 어떤 모양이 있으실까요?
어, 봉황도 그렇고 용도 그렇고 또 잉어가 그렇고 또 복어, 금복어라고 그러지잖아. 그거 그렇고 또 무슨 영지버섯 같이. 예. 신기한 게 너무 많죠. 예.
음, 아까 이제 뭐 예전에 이제 뭐 봉황 같은 경우는 경찰 학교를 가셨던 분이라 행정고시 받으셨던 분이었는데 그럼 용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연이 있어요?
네. 네네, 행정고시. 예, 예. 용은 어떤 집이냐면 외국에 사, 하와이에 사는 그 신도인데, 예, 이제 두 부부가 어, 여튼 한국 쪽, 어, 미국 쪽 어, 이렇게 비즈니스도 하고 해요. 그런데 이제 그 집 초를 켰을 때 큰 일을 앞에 놓고 했을 때 용이 나왔죠. 그건 뭐 잘 <laughs> 살고 잘 되고 있고, 어, 그렇죠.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. 그러면 사업 잘 되는 사람들은 전부 용이게가 아니라 그 집은 워낙에 큰 일이었기 때문에, 어, 아주 큰 일이었기 때문에 용이 나왔던 것 같아요.
초를 켰을 때 그래도 이제 좀 보고 믿지 않는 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.
초에서 나오는 것 같고 믿지 않는 사람은 없었어요.
아, 진짜요?
네.
음.
예. 아이, 어, 좀 신령님 뜻대로 안 한다든지, 이제 제자가 일러주는 대로 뭐 안 한다든지, 그러면 그냥 초에서 벌써 아예 안 나온다든지, 어, 그냥 아무 의미 없는 그냥 말 그대로 촌농만 나온다든지, 어, 그러면 본인들이 보고 또 느끼고, 어, 또 그러니까. 예. 막 말 안 듣고 제가 운이 좋은가? 그, 그러신 분들은 안 계셨어요. 오히려 믿음이 더하죠. 그렇게 하고 초가 안 나오고 그랬을 때는 아, 내가 다음 주에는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생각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. 예.
그러면 이제 선생님 찾아오는 손님한테 당부 한마디 해주신다면?
지금같이만 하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같이. 이제 저는 점점 나이가 들고 <laughs> 우리 집에 이제 할머니가 돼서 딸이 돼서 이제 손주가 그렇게 다 대대로 이제 빌면서 오잖아요. 음. 그래서 저도 점점 나이는 차고 하니까 이제 속 안 썩히는 그러신 분들만 <laughs> 오셨으면 좋겠어. 좀 편하게 그랬으면 좋겠어.
네.